네, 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laughs> 오늘은 뭐 길게 할 건 아니고, 제가 <laughs> 게을러서 편집하기 싫어서 라이브로 하는 거 아시죠? <laughs> 짧게, 요즘 개봉기를 너무 안 했고, 제가 추억이 있는 뉴멕시코 푸에블로족 유적지를 좀 몇 군데 다녀봤거든요. 그래서 플레이트에서 다시, 그러니까 open and play죠. 팝콘하고 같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울프강 크라이머와 그리고 미하엘 키슬링 두 콤비의 작가의 게임이죠. 이런 거고, 너무 확대를 해서 잠깐만요. 예, 다시 화면을 이렇게 전환해보면 너무 이뻐서 샀어요. 또 봤거든요. 올린 거를 사진을 봤고 너무 이뻐가지고 구성도 크기도 되게 좋고, 저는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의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구매를 하게 됐고요. 네, 운이 좋아서 <laughs> 뭐지? 얼리 버드로 샀어요. 운이 좋아가지고 100명 중에 한 명이 <laughs> 됐습니다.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푸에블로 제가 유적지를 좀 갔어요. 그래서 그 유적지 몇 군데를 갔는데 기념품점인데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리 찾아도. 그래서 제 보드게임 가방 주로 들고 다니는 여기 푸에블로족이 지은 데인데, 여기가 메사 버데라고 클리프 플레이스 밑에 이렇게 클리프 밑에다 이렇게 졌어요. 이게 한 2, 300년 살았어요, 여기서. 예, 언제였더라? 기원이래. 정확히는 연도는 기억이 안 나네요. 좀 역사적으로 기억이 안 나. Establish Roosevelt. 그래서 미국의 국립공원이에요. 여기가 하나의. 그래, 국립공원 P가 있는데 저는 국립공원을 많이 다녀가지고 1년짜리 그 패스를 샀어요. 얼마였더라? 패스가? 그게 훨씬 싸요. 많이 다니면. 국립공원 너무 좋아가지고 미국에.
저는 그 푸에블로 납북 사건? 푸에블로 납북 사건 되게 유명하잖아. 들어봤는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요즘 플레이트 폼이 플레이테라가 아니구나. 플레이테라고 그랬는데 플레이트라고 해야 되구나. <coughs> 죄송해요. 플레이트 폼이 장난이 아니다. 엄청나게 예쁘게 콤팩트하게 잘 뽑아냅니다. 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게임인지 모르고 샀어요. <laughs> 해본 적이 없어요, 이전 판은. 근데 제가 우봉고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우봉고 느낌도 나고 되게 이뻐서 샀어요. 이렇게 앞뒤 되게 독특해요. 저는 이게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열어볼게요. 잡설은 이따 얘기하고, 약간 아쉬운 점은 이게 그냥 TMI인데 푸에블로 정통 의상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안 이 당시에 사진 기술이 나오고 이럴 때는 제가 아는 푸에블로족의 이런 아파치족 느낌이 나는 아파치족이 이랬나? 아무튼 이런 느낌의 주장은 아니거든요. 이따 얘기했지만 푸에블로족은 인디언, 푸에블로족 인디언이라도 하긴 하는데 달라요, 원료가. 그래서 아나사지에서 유래한, 그래서 주로 멕시코 남부에서 넘어온 원료예요. 그래서 왜 하냐면 제가 이 유적지를 다녔잖아요. 그래서 그 가이드, 그 해외 가이드 분이 하시는 말이, 아, 해외 가이드가 아니고 여기 유적지를 간 푸에블로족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푸에블로족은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인디언으로 보지 않아요. 근데 인디언이라 부른다고. <laughs> 그래, 푸에블로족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 아나사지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미국 역사 시간에도 배운대요. 이런 족에 대해서 다. 네, 그래서 약간 이거 괜찮아요, 이 정도는. 그리고 이런 건물 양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산타페 같은 데 가시면 뉴멕시코 주에 있잖아요, 푸에블로족. 뉴멕시코주는 콜로라도주 밑에, 그리고 텍사스주 서쪽에 있어요. 그리고 경계를 하고 있나? 아마 뉴멕시코 주가 되게 볼 게 좀 많아요, 의외로. <laughs> 항모지긴 한데 이거는 아까 제가 간 데는 콜로라도주에 있던 거였어요. 여기 버드 메사 공원은 콜로라도주 공원을, 콜로라도주를 가시면 여기 한번 꼭 가보세요. 되게 멋있어요. 투어 할 때 여기 현지 분들이 투어를 해주거든요. 신청해서 가는 게 훨씬 좋으니까 막 설명해주거든요. 막 여기는 어떻고 어떻고 막 설명했는데 잘 기억은 안 나네요. 예, 유익하죠. <laughs> 제가 아는 거라서 좀 입 좀 털어봤습니다. 추억도 많고. 이따 얘기 드릴게요. 푸에블로족 여행 가이드 이렇게 하고, 게임도 재밌어 보이는 것 같아요. 언뜻 그리고 길환진 작가님이 요즘에 메인 작가인데 되게 전 이쁜 것 같아요. 많이 사진 않았지만 산 게 없죠. <laughs> 그래 봤을 때는 남들 거를 이건 좀 가지고 싶게 구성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또 목재 컴포 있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이게 커버를 여러분이 이걸 살릴 수 있으려나? 살릴 수는 있겠다. 잘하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살린다는 건 어렵고 그냥 좀 때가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보고 오래 할 건 아니라서 개봉기를 바로 끊고 또 플라잉 크로스를 또 틀겠습니다. 끊고 갈게요. 이렇게 이게 자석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보드판이 바로 됩니다. 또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이렇게 들어가네? 좋다. 너무 좋고 좀 구겨졌네. 이 정도는 조금 이렇게 되긴 했는데 별 치명적이지 않고 약간 조금 길어서 화면을 작게 했는데 의외로 기네요. 이게 빠질 거야 아마. 이렇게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 오, 보이세요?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 특이해. 그리고 되게 보드판 이쁘고 이런 푸에블로족 이런 양탄자 같은 거 집에 있거든요. <laughs> 어디 놔뒀는데 보여줄걸. 이런 거 있는데 샀는데 몇 개. 그리고 rulebook 되게 Playte rulebook처럼 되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작게 이렇게. 룰이 되게 짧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는 대충 아는데 여기 감독관이 지나가면서 이 푸에블로, 이런 구성이 있네요. 이런 구성이 있고 얘가 감독관인 것 같아요. 가고 여기가 점수판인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점수가 까있는 게임일 거예요. 100점에서 내가 알기로. 잘 몰라요, 저도. 그래서 이게 일단 이것 좀 볼까요? 되게 좋다. 근데 이거 테트리스를 잘해야 되겠다. 여기다 착착착 돌려면 <laughs> 막 넣으면 안 들어가. 그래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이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돌려하면 또 힘드니까. 색깔이 되게 이쁩니다. 목재가 되게 싸게 나왔다. 지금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에 들어요.
룰은 설명 안 할게요. <laughs> 룰은 다른 분이 해주시겠지. 예. 제 레이지님이 지금 저에게 큰 은사입니다. <laughs> 레이지님 때문에 이렇게 화면이 이뻐졌어. 이런 것도 자유자재로 되고 확대도 되고. 솔직히 얼리 버드 가격 미친 것, 목재가 이렇게 많은데, 큰 화면으로 보여줘야지. 목재 이렇게 많은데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래 못 참겠더라고요. <laughs> 이걸 안 산다고? 그냥 재밌을 것 같아. 애들하고 하기도 좋고, 영입 애들이 없긴 하지만 저는 네. 서로에게 훈훈하게 감점을 주는 게임이죠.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쵸. 감점 주는 게임이었어. 레이지님이 설명해 주겠지만 방송에서 자기 턴에 자기 블록 하나 놓고 추장님 한 칸, 세 칸 움직이고 추장님이 벌점 주고. 그러니까 제가 언뜻 듣기에는 추장님이 지나가면서 이 <clears throat> 추장님이 여기 지나가는데 이쪽 면을 볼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면을 봤을 때 이렇게 다른 색이 보이면 안 돼. 푸에블로족 건물 색깔이 어떻죠? 이렇죠. 이런 색깔이 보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이런 색깔만 보여야 되는 거야. 그럼 빨간색이 보이잖아요. 2층에 빨간색이 있으면 이게 마이너스 2점이었나? 그럼 마이너스 4점 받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얘 시야로 봤을 때 이게 움직이는 게 자기 이걸 놓고 얘가 움직이는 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안 걸릴 것 같은데 뒤에 가면 진짜 걸릴 것 같아. 얼리 버드 가격 추장님 색깔이 보이는 걸 싫어하셔서 특히 높이 있는 걸 더 싫어하심. <laughs> 너무 테마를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영롱합니다. 엄청 잘 나왔어요. 목재 컴프 엄청 많고 이거 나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구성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딱 보드판하고 딱 이렇게 나오는 거 너무 좋아. 조금 묻으면 어때? 좀 하다가 그것도 좀 멋이죠. <laughs> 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별밤 에디션이 되는 거지. 조금 뭔가 세월의 흔적이 묻으면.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비딩하는 걸 거예요. 룰은 설명 안 드릴게요. 비딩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어렵게 하려면 여기다 건물을 짓잖아요. 여기다가 여기 조금 몇 개를 놔둔대요. 몇 개 놔두는지 다 놔둬야 되나? 4개가 있는데 이렇게 놔둬서 여기는 건물 못 자. 네, 이렇게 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언뜻 예전에 들었을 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세 면이 다야 될 거예요. 세 면이 이렇게 어디를 봐도 세 면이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 돼요. 룰 설명한 거 추가적으로 뭔가 룰이 들어간다 같았는데 뭔지 모르니까 제가 아닌가? 숙련자 게임인가 그냥? 숙련자 게임에 이렇게 설명이 돼 있네요. 추가적인 건 없나 봐요. 원래 옛날 별 땡땡에서 원래 이걸 만들기로 했는데 룰을 좀 바꾼다고 그랬는데 제가 듣기론 그러진 않네요. 지금 그대로 원판 그대로 가져온 것 같고 되게 마음에 듭니다. 되게 이뻐요. 색깔 되게 이뻐요. 쌓아놓으면 되게 이쁘겠다. 네. 한번 만들어 볼까? 아무 의미 없이. 그래서 이 뉴멕시코나 콜로라도주를 가면 여러분들이 약간 이거는 조금 잘 떼야 되겠네. 살짝 망치 같은 걸로 좀 붙어있는 게 좀 많네요. 이게 이걸 처음에 좀 떼줘야 될 것 같아. 목재 나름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조금 갈라진 느낌도 있는데 갈라진 느낌이 아니고 무늬가 있어요. 너무 좋다. <laughs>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양품이야 제 건. 이거 안 떨어지는 거 좀 빼고 일단 다 잘 빠지고 저것만 좀 안 빠지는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조만간에. 언제 할진 모르겠지만 나중에 되니까 이것만 좀 안 빠지네. 이게 좀 있네요. 이런 게 좀 붙어있는 게. 아까 전에도 몇 개 있었는데 잘 떨어져요. 문제 없네요. 살짝 힘주니까 떨어지고 걱정을 했는데 떨어질 때 이게 잘 말리고 한 것 같아요. 약간 독특한 게 이게 큐브를 본드로 붙인 것 같아. 보니까 이렇게. 그쵸? 이 모양으로 한 게 아니고 두 개를 붙였네. 여기. 이렇게 만들면 조금 쉬우니까 이렇게 깎는 것보다. 이 아이디어 괜찮네. 이렇게 이 아이디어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건데 룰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다른 분들이 잘 설명해 주겠죠. <laughs> 영롱합니다. 쓸데없이 박스 크기만 큰 게임과 오거 없이 정리 불가능한 이런 난세 <laughs> 정리도 간편 깍깍 찬 게임이 좋습니다. 예. <laughs> 그런 디테일 저도 처음 알았네. <laughs> 필요 없는 디테일이잖아. 이거 맞는 게 뭐가 중요해요. <laughs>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게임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남 빡치게 하는 게임이잖아 이게. 특히 이런 게임 좋아하거든요. <laughs> 남 연명이, 삐, <laughs> 마음 안 좋게 하는 게임이니까 서로서로 레이지님도 얘기했지만 화기애애한 게임 같아요. 그래서 푸에블로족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뉴멕시코와 콜로라도 남부에 있어요. 주로 사는데 건물 가봐야 될 때가 만약에 내가 거기를 갈 일 있다. 근데 잘 안 가죠. 보통 그랜드 캐년이나 그런 데 가니까 갈 일은 없을 수 있겠다. 네. 그쵸? 화면이 갈 일은 없을 수 있겠는데 그래도 혹시 가시면 여기 이 국립공원 되게 좋고요. 이 푸에블로족이 푸에블로족으로 다 껐나? 어디 갔지? 띄워놨는데 잠시만요. 매끄럽지 못한 점. 준비를 다 해놨는데. 자, 뉴멕시코 콜로라도주 가면 푸에블로족의 내가 푸에블로 게임을 해봤다. 그러면 거기 가서 이걸 하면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 보통 그런 쓸데없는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화면 안 바꿨네. 아, 화면 2, 화면 2가 있구나 내가. 아, 잘못했다. 이걸 하고 TMI 시간 이제 아까 말한 데 여기에요. 이게 콜로라도주 메사 벌데라는데요. 콜로라도주 서남부 쪽에 있는데 이런 절벽에다가 이렇게 지었어요. 부락을. 여기는 이런 부락들이 한 1000개가 넘게 있어요. 조그만 게. 여기는 공동장소예요. 그러니까 제사도 지내고, 아, 보이나? 아이고, 채팅이 안 보이네? 미숙합니다. 이렇게. 예. 예, 카르카손은 카르카손에서 푸에블로는 <laughs> 푸에블로족. 예, 여기 가서, 여기는 좀 아니고 그 건물 양식은 아닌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여주려 했던 게 그 사진이 왜 이거밖에 안 보이지? 좀 키워볼까? 사진, 잠시만요. 여기가 국립공원 그건데 입장료가 20불, 좀 20분 한데 충분히 가치를 해요. 20분 안 했던가? 몰라요. Entrance fee가 좀 있는데 만약 국립공원 여행을 할 계획이라면 여기도 좋아요. 콜로라도주부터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솔직히 유타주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서부 트레일이라고 그쪽 여행을 하시려면 콜로라도주부터 하는 것보다 유타주부터 아니면 그랜드 캐년부터 하는 게 좋죠. 라스베가스 쪽에서. 그런데 전 두 번 갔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콜로라도 주에서 살았기 때문에 아이씨. 사진을 보여주려 했는데 여기 되게 독특해요. 이 미스테리래요. 아직도 여기 푸에블로족이 세운 거거든요. 이때 지금 이 게임에서 보여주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절벽에 사람들 보이죠? 작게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렇게 살고 있고, 사진 보여주는 게 많았는데 다 세팅을 하는데 어디 꺼가지고 제가 한참 찾았는데 아까 전에도 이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썰이 많아요. 되게 왜 얘네들은 도망가냐 그러니까 인디언족하고 같은 족이 아니에요. 그래서 또 껐다. 잠깐만요. 메사버데 비지지 칠 뻔했어. 메사버데 비지지. <laughs> 요즘 <laughs> 미쳤어. 거의 취미병이라 해야 되구나. 이거는 거의 메사버데 비지지 칠 뻔했어. <laughs> 요즘 좀 병이에요. 뭐 검색하잖아요? 그럼 뒤에 <laughs> 비지지를 쳐 계속. <laughs> 예. 산모기 벌레 많이 없어. 콜로라도 높아가지고 모기가 그렇게 없어요. 있긴 있는데 많이 없어요. 콜로라도주가. 뉴멕시코도 그렇고 있긴 있는데 많지 않아요. 막 한국처럼 습하지 않아서 있긴 있어요. 뱀이 있죠, 여긴 뱀. 네. 잠깐만요. 포토를 못 찾아. 제가 찍은 걸 보여주려 했는데, 제가 찍은 걸 보여줘야 되는데, 가족 사진 있어가지고 부모님 오셔가지고 그때, 그리고 막 찾아야 돼, 어디. 이걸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 포토. 어디 있는 거야, 포토가. 굳이 이걸 보여줘야 되냐? <laughs> 그러시면 할 말 없지만. 여기 가보시라고요. 독특해요, 되게. 예. 여기 cliff dwelling이라 해가지고 이런 장소가 막 몇천 개 있어요. 잘 찾아보면. 그래서 신기하죠. 이렇게 왜 절벽 아래서 살았을까, 얘네들은. 아직도 의문이래요. 푸에블로족이 이렇게 살았대요. 이렇게 살았고, 아까 왜 무한 반복인 같지? 포토 앨범.
포토 앨범이 아까 잘 나왔는데 여러 개. 아무튼 푸에블로족의 유적지다. 자세한 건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찾아보십시오. 그 팜플렛 같은 거 받아오는데 보통 어린 다 버렸나? 어린지 모르겠어. 그런 거 읽어보면 바로 아는데 여기 들어가도 나올 거예요. 베이직 인포메이션 뭐 이런 거 보시고 그 뭐 푸에블로족 전통 양식은 아닌데 산타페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 뉴멕시코의 주도예요. 가시면 다 건물이 이래요. 푸에블로족 느낌 나게 다 이렇게 모델이 돼 있어. 되게 이뻐요. 이 도시. 이쁘고 여기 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건물이 푸에블로족 느낌 나게. 산타페 뉴멕시코 가면 꼭 들려야 되는 도시예요. 되게 이뻐요. 그리고 여기 핫초코 집이 되게 맛있어요. <laughs> 어디 한번 가보세요. 산타페 되게 이뻐요. 이쁘고 가운데 얘가 카톨릭 성당도 있고 그래요. 막 그렇고 성당도 이쁘더라고. 카톨릭을 믿지는 않는데 얘네들이. 네, 이런 되게 이쁜 도시 산타페가 있습니다. 여기가 주도일 거예요. 산타페가. 산타페 차 아닙니다. <laughs> 뉴멕시코 주의 주도입니다. 뉴멕시코 주의 주도고 한번. 그리고 진짜 푸에블로족 마을을 가본지는 않았는데 방문할 수 있대요. 이런 식으로 된 집들이 있거든요. 진짜 흙으로 된 집. 이거는 그렇게 매형만 이렇게 만든 데고, 뉴멕시코 주도 볼 게 많더라고요. 앨버커키 같은 데 가면 그 브레이킹 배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투어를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투어 같은 거 하면 좋고, 네, 푸에블로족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저도. 그것만 들어봤어요. 푸에블로족은 인디언이 아니다. <laughs> 걔네들 인디언이라고 하면 싫어한다. <laughs> 인디언도 원래 인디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알죠? 네이티브 아메리칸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인디언이라도 인디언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막 기분 나쁘고 하지 막 그러진 않아요. 인디언은 인도인이잖아요, 원래. 여러분 알죠? 그거. 네. <laughs> 네, 그랬고, 네. 뭐 별로 의미 없는 TMI였습니다. <laughs> 네, 푸에블로족이랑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 이런 그 유적지를 가봤다. 그걸 얘기, 그런 추억도 있어서 샀어요, 더. 네. 이게 썰 풀 게 있겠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이걸 이런 식으로 <laughs> 배운다고? 전혀 유익하지 않지만 <clears throat> 하면 전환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잘못했네. 큰 화면을 하고, 오늘 개봉한 게임은 네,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어요. 또 다른 방송도 하겠지만 <laughs> 하고 오래 하지는 못할 수도 있지만 그걸 네, 푸에블로족 개봉기였고요. 이게 조금 앞면을 보여주려니까 힘드네. 일단 정리를 하면서, 이게 정리하기도 금방 하겠는데요? 정리하는 걸 보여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특가 아닌 가격도 얼마에 팔았죠 이거? 모르겠다. 지금 팔고 있을 텐데. 특가 아닌 것도 쌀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하나씩 이렇게, 이게 하나 여분이 남네? 아까 전에도 그랬는데 원래 그런 건가? 정리 뭐 쉽네요. 이렇게 지퍼 백에도 안 넣어도 되고. 사고 싶은 게임 많은데 자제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야 될 게임이 있어서. <laughs> 제라님 어서오세요. 준비 잘하고 계시니까. 내일 가시죠? 작가 존에 가시니까. 한번 사봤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조금, 이거를 버리지 말고 위에다 덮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공간이 있으니까 이게 쿠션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위에다가 덮어주면 버리지 말고. 그쵸? 네. 정리를 하고 끝내는 걸로 오늘 간단하게. 컨퍼 마무리 중이세요? 힘내십시오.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렇게 다 놔두면 좋겠네. 네. 네, 이렇게 딱 들어가서 좋아요. 되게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되게 이쁘다 이게. 이건 안 보여줬네, 뒤쪽을. 뒤에도 뭐가 있겠죠? 이런 배려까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와, 그레이트. 진짜 뷰티풀하다. 게임하면 더 이쁠 것 같아. 자석으로 돼 있어서 너무 좋아. 다시 얘기하지만 좀 보이는 게 기분이 안 좋은데 좀 봐야 되겠다. 컴팩트하고 마음에 듭니다. 잠깐만, 이게 또, 약간 좀 편집증이 있어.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뭉개지잖아? 예. 편집증이지 거의 이 정도.
다들 이렇게 하지 않나요? 자기만의. 이것도 좀 뒤집혀 있는 게 싫어. <laughs> 병이야, 병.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야지. 이렇게 세웠을 때 그게 안 눌리니까. <laughs> 네. 뭐지? 그 종이들이 안 눌리니까. 예. 저기 작은 혓바닥 때문에 박스가 밖으로 빠지지 않는 거군요. 예. 좋아요. 혓바닥 아이디어 좋아요. 이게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아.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들어가는 게 이렇게 약간 구겨졌는데 풀로 붙이면 될 것 같아. 이거는 큰 문제는 지금 붙여놔야 되겠다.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인터랙션 강한 게임 좋아해서 제가 강할 거라 봅니다. <laughs> 아주 잘 안 붙네. 본드로 붙여야 되나? 약간 좀 잘 안 붙는데 본드로 붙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해가지고 이런 거 본드 붙일 때 이쑤시개 같은 걸로 전 살살 이렇게 붙여요. 그러면 막 안 새거든요. 본드가. 다시 붙여야 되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푸에블로 개봉기였습니다. <laughs> 나중에 저 주십시오. 아, 드릴까요? <laughs> 쫀세님 주라면 줄 수 있어. <laughs> 애들하면 좋을 것 같아. 쫀세님 조금 크면. 네. 예, 이상 개봉했고요. 예, 좀 이따 올게요. 바이바이.